우리가 뭐 이렇게 행복한 자리에 있지만 어, 항상 아, 나 이런 거 진짜 별로 안 좋아했는데, 아, 이런 거 있잖아요. 뭐 시상식 하다가 갑자기 잠시만요 이런 거 있잖아요. 아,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잠깐 내가 할 줄 몰랐네. 예. 그 항상 말해주고 싶고 네, 항상 우리가 얘기를 해야 되고 같이 이렇게 기억해주고. <laughs> 왜 그러니 대규야? <laughs> 아이고, 네. 그 옛날에 만들다가 좀 울어가지고 그때 이제 여러분들께 못 보여드렸는데 <laughs>
울지 마요.
오빠도 울기 싫어. <laughs> 네, 그냥 한번 대성통곡하고 할게 그냥. 네.
돼요, 괜찮아.
그냥 뭐 얘기를 이어가자면 어, 가수 생활을 하면서 아이고, 네. 너무 감사한 것도 많고, 아이고, 네, 저 술 안 먹었어요. 네, 저 술 한 모금도 안 먹었어요. 네, 항상 곁에, 예, 항상 곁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, 그렇게 쉽게 그렇게 가시는 걸 보고 그랬습니다. 아무튼 뭐 오늘 이 자리에서 뭐 이렇게 이러려고 했던 건 아닌데 추억하고 우리가 계속 얘기를 하고 그래야 어, 안 서운하실 것 같아서 네, 항상 그런 마음 갖고 있어요.
항상 감사해요.
네. 네, 그리고 뭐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함께 해주신 그런 감사한 마음이랑 이런 것들이 또 이렇게 복합적으로 어, 작용을 해서 저 원래 잘 안 울잖아요. 네. 그게 왜 안 울었냐면 이게 드라마도 보고 영화도 보고 이러면 많이 울어요. 저는 많이 우는데 팬들 앞에서 왜 안 울었냐면 너무 고맙고 행복해서 안 울었었던 거예요. 슬픈 감정이 없어서 안 울었던 게 아니고 그래도 제 꿈이었던 가수를 하면서 계속 할 수 있었던 거는 여러분들이 항상 있어주고 변치 않게 이거 사진 편집하면서 많이 느꼈어요. 많은 순간들이 있었구나. 내가 단순히 뭐, 뭐 스케줄을 많이 했구나 이런 개념이 아니라, 저는 이걸 일로 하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가서 해야 되지만, 아, 다들 이렇게 나를 아끼는 마음에 우리 가수 조금이라도 잘 돼야 되는 마음에 <laughs> 내가 안 가주면은 우리 가수가 <laughs> 섭섭할까봐 그래서 힘든데도 오시는 걸 알고 있는데, 제가 그래서 퇴근길도 항상 하려고 하는 거고요. 분수대에 빠졌을 때도 <laughs> 분수대에 빠졌을 때도 다시 돌아가서 퇴근길하고 했을 때도 많은 분들이 걱정하시고 그냥 이제 가라고 하셨는데, 네, 분수대에 빠져서 뭐 어떻게 돼도 퇴근길 했을 거예요. 그땐 안 아파서 하기도 했지만 어떻게 다쳤어도 했을 거예요. 제가 이렇게 오늘 어, 울 생각한 건 아닌데 너무 복받쳐 오르네요. 영상 만들면서도 많이 울었고, 지금 그 가사랑 딱 맞아떨어지는 게 어, 환한 미소를 한다고 했을 때 어, 제 곁을 떠났던 어, 좀 많아요. 그러니까는 한두 분이 아니고 저랑 같이 웃고 안고 편지 주고받고 안부를 묻고 제 콘서트에 오시고 그랬던 분들이 거짓말처럼 없어진 경우가 굉장히 많았어요. 지금 제가 머릿속으로만 생각해도 한 다섯 분, 여섯 분이 되는데, 네, 아무튼 제가 그래서 항상 건강하시라고 하는 게 어, 그래서 그런 것 같고요. 어, 제가 좀 분위기를 좀 이렇게 안, 좀 슬프게 만들었지만 어, 슬픈 마음뿐만 아니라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이 있어서 그랬던 거니까 그렇게 알아주세요. 네. 예. 아이고, 그리고 아이고, 영상 만들면서 이제 이 영상을 다 만들고 나서 하나 영상 하나 더 만들었거든요. 근데 <clears throat> 그 영상은 제가 혹시 이거를 팬분들께 보여드리면, 아, 나는 안 울 거니까, 저는 이제 내가 울면 너무 슬퍼하실 것 같아서 안 울 거니까 팬분들이 혹시 추억이 많으신 분이 사진에 나오고 어, 몇 분 나오셨거든요. 그러니까 좀 슬프실까봐 제가 어, 어, 제, 제 영상들을 모아서 하나 만들었는데, 근데 그걸 본 이제 지인들과 다른 사람들이 사뭇 좀 예상치 못한 반응을 보여주셨는데, 아니 어쩌면 이렇게 자기 애가 강해서 자기 사진으로만, 자기 영상으로만 뭐 딱 만들어 놓고 어우 좋은데 그렇게 할 수 있는지 참 신기하다고. 근데 그것도 제가 뭐 뭐, 뭐 잘났습니까? 어머니 뱃속에 태어났을 때부터 우리 어머니는 어, 예, 아무튼 <laughs> 어, 그랬는데 팬분들이 이뻐해 주시니까 저도 그냥 가끔은 제가 이쁜 줄 아는 거예요.
이뻐요.
<laughs> 아, 내가, 내가 진짜, 내가 진짜 이쁠 수도 있나 보다. 팬들한테는 이뻐 보일 수 있나 보다 싶어서 저를 보시고 한번 웃으시라고, 어, 제가 제 영상을 하나 간단하게 만들었습니다. 어, 감독님, 어, 디케이 편이라고 써있는 그 영상을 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요것도, 예, 사운드 그대로 주시면 될 것 같아요.